안녕하세요, 중수돌입니다. 오늘은 오월 삼일 월요일 저녁이고요. 어, 오월 달에 첫날 거래가 시작되는 날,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육육 퍼센트 하락 마감을 하였고요. 코스닥은 이 점 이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어요. 음. 오늘 이 부분적으로 공매도가 재개되는 날이죠. 코스피 이백, 뭐 코스닥 백오십 정도에 대해서 공매도가 재개가 된다. 뭐 그동안 뭐 이 대차 거래가 늘어난 종목들 위주로 뭐가 뭐 어쩔 거다 저쩔 거다 뉴스가 나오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와 다르게 그냥 주가를 눌렀어요. 그것도 뭐 코스닥을. 왜? 어, 분명히 이 뭐라 그럴까요? 공매도가 재개가 되면 이 공매도에 걱정을 해야 되는 거는 코스피예요. 왜냐면 시총 자체가 높은 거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 이 흐름 자체상, 어, 이 사월 달에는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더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땐 코스피가 훨씬 더 강한 상승을 했고 그만큼 시총이 높기 때문에 고점 부근에서 안 내려오는 애들이 더 많단 말이에요. 그럼 그런 애들을 노려야 되는데 쓸데없이 코스닥만 눌렀다라고 볼 수 있죠. 엄청나게 빠졌죠. 즉 받쳐주는 사람이 전혀 없다라는 거죠. 항상 얘기하잖아요. 이 기관 투자자라는 애들은 코스피만 방어할 생각, 즉 코스피만 이 한국의 주식인 거고 대한민국의 주식인 거고 코스닥은, 어, 그냥 개 잡주로 본다라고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어, 뭐 오늘 뭐 기관 투자자들은 그렇게 많이 팔지 않았지만 이 적극적으로 쳐 팔아대는 이 외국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받아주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또 개인 역시도 눈치 보기 바쁘다라는 거죠. 어, 왜? 바닥 대비해서 현재 시장은 이 코로나가 창궐됐던 요 시대가 아니란 말이에요. 즉 요때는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하면서 어 이제 어느 정도 저점에 와간다, 공포를 매수하겠다라는 입장으로 뭐 개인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면서 동학개미 운동이다 어쩌고 저쩌고 얘기가 나왔지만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 동학개미 운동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왜? 사람이라는 게 다 심리가 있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아무리 우리 개인들이 돈을 때려 박는다 하더라도 이 결집력이 대단한, 그리고 우리는 기껏해야 이 소수 인원, 인원만 총 들고 있지 나머지는 삽자루, 호미자루 혹은 칼 들고 전쟁터에 나와요. 개인들은. 어, 대신 이제 인원수가 많은 거죠. 그에 반해서 뭐 대포 끌고 나오고 그 다음 기관총 들고 나오는 기관과 외국인을 이겨먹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뭐 동학개미고 뭐고 하더라도 한국 이 주식 시장 자체가 그런 시장이다. 항상 제가 강조하죠. 뭐 욕을 먹더라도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게 어 그냥 어떻게 보면 우리는 그냥 걔네들 놀이터에서 살짝살짝 발 담그고 돈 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 소수만 돈을 버는 게 한국 시장이다 라고 말씀, 말이 나오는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니다. 어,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코스피는 이 특별하게 이 하락 자체가 예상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움직여요. 어, 코스피는 그만큼 뭐 한국을 대표하는 기업이고 시총이 있고 자기네들이 팔아버리고 나면 이 물량을 개인이 받는다. 개인이 받고 시간을 투자해버린단 말이에요. 어, 자식한테 물려줘 버려야지? 뭐 해야지? 라고 해버리면 그 물량을 나중에 더 비싸게 자기네들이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코스피는 크게 안 민다라는 거예요. 어, 크게 안 민다. 얘는 진짜 미친 듯이 뭐, 뭐 시장, 이 미국 시장에 정말 말도 안 되는 하락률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이 삼천, 여기죠. 삼천, 어, 삼천오십 포인트를 깰 생각이 전혀 없다라는 거고, 기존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코스피는 요 박스권 안에 갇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여기에 대한 중간값을 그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설명을 드렸던 부분인 거고요. 그럼 다시 여기에 대한 중간값을 잡아보면 삼천백팔십 포인트 정도, 어, 팔십삼 포인트 정도 이 자리를 다시 올라와야 추세가 변경된다라는 기준인 거고, 어, 이게 정상적으로 코스피는 움직이고 있어요. 그에 반해서 코스닥은 정상적이지가 못하다라는 거죠. 그냥 뭐 말도 안 되게 밑도 끝도 없이 밀어요. 근데 거래는 갈수록 줄어요. 즉 월요일 같은 오늘 또 오월 삼일 공매도가 발생된다라는 그런 부분에 투심이 약할 때, 눈치 보는 시장이었을 때 호가창을 비워놓고 장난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장난치는 시장. 최근에 많이 올라왔던 제약바이오를 다 제자리 걸음으로 만들어, 난, 만들어 놓은 시장이에요, 오늘은. 그래서 그만큼 이 퍼센트 이상 많이 빠졌다라는 거죠. 최소 칠에 오에서 십오 퍼센트가 빠지는 시장이다라고 보면 돼요. 종목 기준으로. 음. 시장에서 완전히 소외된 애들 말고 어느 정도 그나마, 어, 이름을 알렸던 뭐 백신 관련, 진단키트 관련, 뭐 여타 관련 그런 애들 종목 위주로 좀 많이 빠졌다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 철강 관련된 종목들도 좀 빠졌고, 오늘은 조선주가 여전히 선방을 했어요. 어, 십 년 만에 오는 사이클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어, 철강은 시간에서 좋죠. 요렇게는 계속 꾸준히 보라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조선업하고 철강하고. 그죠? 뭐 그 종목 얘기는 이따가 하고, 자, 어찌됐든 이 지수는 저는 구백육십오 포인트까지는 밀고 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게 모레 수요일날이 오월 오일이라서 빨간 날이니까, 쉬는 날이니까 내일까지 해서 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강하게 밀었어요. 어, 오늘 그냥 다 밀어버렸거든요. 예상했던 자리보다 더 밀었어요. 결국에는 투매 물량이 나온다라는 거죠. 어, 손절, 개인들 손절 물량을 어느 정도 바꿔가는 구간이구나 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만약에 이로 인해서 내일 뭐 신용 그런 이 반대 매매가 나오는 부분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구백, 이 코스닥은 구백오십육 포인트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구백오십육 포인트. 그럼 내일 혹여나 갭하락이 떨어지면, 근데 뭐 미국 시장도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우리 시장만 이 지랄 난리예요. 특히 코스닥만. 구백오십육 포인트 갭하락이 이게 혹시나 떨어졌는데 구백오십육 포인트 위에서 시작이 된다 하면 내일 양봉 나올 거예요. 어. 갭하락이 떨어지더라도 구오육 위라면 양봉, 혹은 내일 그냥 갭상승으로 갭 떠서 한 차례 윗꼬리를 다는 그림이 나타날 수도 있고, 왜 그 다음날 또 쉬는 날이니까. 왜냐면 오늘은 그냥 밑꼬리 없이 그냥 다 밀었거든요. 어, 밑꼬리라도 달았으면 저점 테스트를 한 번 더 할 텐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내일, 음, 내일 구백칠십 포인트를 다시 확인하는 그림이 나온다라는 거고, 한 번 더 눌러서 이 구백오십육 포인트까지는 한 차례 더 밀 수는 있다라고만 보셔도 돼요. 대신 밀, 밀었다가 내일은 밑꼬리 무조건 달고 올라와야 돼요. 어, 저점을 혹여나 오늘보다 낮춘다면 내일은 무조건 밑꼬리를 달고 올라와야 되고, 올라와야 되는 자리다라고 봐야 돼요. 여기서 더 밀 필요는 없다라고 보이거든요. 여기서 더 밀 거라면 코스피도 달고 내려가야 돼요. 어, 왜 얘만 미친듯이 내려가냐? 얘가 뭘 잘못했다고. 그러지 않아요? 얘가 뭔 천덕꾸러기도 아니고 배다른 자식도 아니고 알고 보니 내 아들이 아니었네도 아니고 왜 얘만 주구장창 밀어대냐? 왜 개인들이 많이 들고 있으니까 얘만 이쪽에 많이 들어가 있고, 최근에 코스닥이 주도를 했고, 특히나 이 조선하고 이 철강주가 많이 움직이긴 했지만 개인들이 많이 안 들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대부분 뭐 제약바이오 쪽에 백신, 어 뭐 스푸트니크나 그런 쪽에 좀 많이 포진이 돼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어 그런 기준으로 좀 많이 밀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좀 상당히 좀 많이 밀었어요. 결국에는 올라왔던 자리를 다 반납시켰거든요. 고점 잡고 바닥 잡아놓고 거기에서 중간값이 한 구백오십 포인트 정도 되겠네요. 맞나요? 천삼십이, 팔칠칠, 그러면 백삼십, 백육십, 거기에 팔십 포인트, 백육십, 어, 요, 요 정도 되겠네요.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내려왔다. 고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내려왔다. 종목은 이틀, 삼 일, 어, 그러니까 저번 주부터 해서 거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빠진 애들은 정말 많이 빠진 애들이고, 대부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하락을 했어요. 웬만한 종목들이. 어, 그러면 이제 돌리는 부분이 나타나야 되는데, 지수는 돌리더라도 이 종목이 빠진 만큼, 이게 즉 여기서 이만큼 지수가 빠지면서 예를 들어 삼십 퍼센트를 하락했다. 그럼 나중에 지수가 이 위로 올라가는데 그 종목은 여전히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인 종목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예요. 즉 이런 시점을 통해서 수급이 바뀌는데, 어, 다시 한번 제약바이오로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나갔던 수급이 이게 저점으로 들어온다라는 거죠. 어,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그에 반해서 나감으로써 걔는 횡보하고 다른 뭐 여타 못 갔던 종목이 튀어오르는 흐름도 분명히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 부분을 잘 파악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어찌됐든 빠지는 거가 오 일이라면, 예를 들어서 오 일 동안 빠졌다면 어, 시장에서 이슈가 있는 애들이 아닌 이상 이 오 일 동안 빠진 게 올라 다시 원점으로 올라갈 때는 최소 칠 일에서 십오 일 이상은 걸린다라고 보셔야 돼요. 이게 결국에는 막 물동에다가 물을 잔뜩 넣고 목표 지점까지 걸어와서 물을 뿌리려고 보니까 물이 하나도 없는 꼴이에요. 어. 그럼 여기서 이 물통을 버리고 다른 거를 하러 갈 거냐, 아니면 다시 걸어서 물을 풀어 갈 거냐의 관점이죠. 어, 이 다른 걸 하러 간 사람들은 오늘 거진 대부분 손절 물량을 어, 손절을 쳤을 거지 않을까, 어, 라고 그냥 판단을 해보는 기준이에요. 음. 내일 모레가 또 쉬는 날이라 내일 그냥 뭐 무미건조하게 움직이고 수요일날 하루 쉬고 목요일부터 다시 한번 반등을 해주는 그림이 나올 거냐, 아니면 내일부터 메꿔주는 자리가 나올 거냐, 어, 그런 관점으로만 뭐 코스닥 바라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피는 뭐 그에 따라서 뭐 같이 움직인다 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특별하게 코스피는 크게 문제되는 자리도 아니에요. 뭐 지켜줄 자리에서 뭐 다 지켜주는데요. 뭐 얘는 크게 밀리지도 않고, 그죠? 코스닥만 항상 봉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안타깝죠? 음. 중소형주, 성장성, 미래가치성이 있는 종목들이 코스닥에 훨씬 더 많을 텐데 별로 관심이 없어 보인다 <laughs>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종목으로 돌아와서 종목은 뭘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하도 다 빠져서, 음, 다 빠져서 어제 말씀드렸죠. 이 대북주 볼 때 이 식량 관련된 애들 봐라. 경농을 말씀드렸지만 효성 오엠비라고 말씀, 어, 언질은 해드렸죠. <laughs> 음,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내가 이건 차트를 안 봤는데 어찌됐든 얘는 상한가, 얘가 대장이네요. 어, 그리고 경농도 뒤따라 갔고, 그리고 조선주 얘기했던 에스티엑스 삼인방, 어, 오늘 엔진 빼고는 다 상한가를 갔어요. 큰 그림 그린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음, 여전히 오늘도 한바탕 뽑아내는 자리예요. 음, 중공업도 마찬가지고요. 음, 아무튼 축하드려요. 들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축하드리고, 저는 이제 거진 다 팔아먹고 이 엔진 하나 남겨놨거든요. 엔진 남겨놨고, 또 말씀드렸던 오리엔탈 정공, 음, 얘도 오늘 팔아먹었어요. 고점에서. 일단은 팔았어요. 더 볼 수 있는 자리는 나오는데 하도 시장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어느 정도 정리하고 혹여나 다시 내려오면 받을 생각으로 어, 일단은 조금씩 정리하고 있다라는 거고, 철강은 오늘 밀렸으니까 어, 조금 더 샀죠. 음, 내일이라도 팔아야 되고, 티케이케미칼도 올라왔고요. 일단은 조선주는 어, 더 이, 앞으로 빠지기 전까지는 언급을 하지 않을게요. 왜냐면 대부분 안 들고 계실 것 같아요. 음.
언급을 안 할 거고, 어, 그리고 어제 이 휴머니젠 관련된 종목을 말씀드렸죠. 어, 케이피엠테크를 말씀을 드리면서 한일진공이 대장을 치고 나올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오늘 어, 다른 이슈인 것 같아요. 뭐 대주주가 바뀌었던지 뭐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면서 슈팅이 나왔어요. 그죠? 천사백삼십 원. 오늘 상한가를 갔다가 시장이 좋지 않으니까 그냥 그대로 다 밀렸어요. 장중에 아주 현란하더라고요. 요동을 치는 게. 오 퍼센트를 그냥 확 쳐밀었다가 바로 오 퍼센트 메꿔놓고, 어, 여기서 현란했죠. 어, 여기서 매수매도가 왔다 갔다 했다라는 거죠. 즉 여기서 누군가 나갔고 누군가 들어왔다라는 건데 그 누군가가 돈 있는 사람일 거냐 아니면 우리 같은 개인일 거냐, 이 관점인데 글쎄요. 어, 뭔가 또 한번, 왜냐 케이피엠테크가 크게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의 이 한일진공의 이 수급은 다른 간단한 이슈다. 그렇다면 휴머니젠 관련된 이슈는 아직 남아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지켜보자 라고 볼 수 있고요. 텔코는, 어, 핫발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라 아무튼 제일 안 좋아요. 음, 공매도도 지글하게 치고 있네요. 하여튼 양아치 새끼들이 많다라는 거죠. 이런 바닥에서 공매도를 치고 있다라는 것 자체도 참 양아치예요. 그 이, 삼 퍼센트씩 떼가지고 어? 뭐 담배값을 하고 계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외국인 개관놈들 하여튼 양아치 놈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무튼 오늘 제약바이오 백신 관련된 종목들이 특히나 많이 빠졌고, 음, 미리 빠진 애들은 오전부터 쳐 빼놓고 밑에서 횡보시키고, 버티는 애들은 잘 버티고 있다가 오후장에 그냥 밀어버렸어요. 결국에는 똑같은 자리까지 밀린 시장이었어요. 그냥 밀고 싶을 만큼 쳐 밀었다라고 봐도 무방한 흐름이었죠. 어, 에이프로바이오는 오늘 한 차례 올라왔죠. 자리 잡고 올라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엔투텍도 원하던 자리까지 한번 올라왔고요. 자, 그에 반해서 종목들을 다 쳐 밀었다 어, 라고 볼 수 있는 자리인데, 일단은 한 번 더 누르는 자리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실제적으로 대웅 같은 경우는 여기서 저점을 한번 만들고 나서 그대로 올라와서 버티는 그림이 나왔거든요. 그럼 이제 일단은 쌍바닥을 한번 만드는 그림을 만들어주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음, 나쁘진 않다. 요런 그림 하나 만들어주는 자리도 나쁘진 않다. 어, 그리고 구름대에 대한 저항이 남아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하고 누른 다음에 다시 이제 자리 잡아가는 모습 나쁘지 않다라는 거고, 그러면 종근당 바이오도 어, 육만 오천 원대 이 자리만 크게 이탈하면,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일단 그 자리까지 그냥 하루아침에 밀었어요. 십일 퍼센트로 밀었네요. 음.
슬금슬금 다시 모아갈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그거는 변함이 아직까지는 없다라는 거고, 그에 반해서 종근당은 한 번 더 밀었지만 원래 십이만 오천 원 부분까지 열려는 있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죠. 굳이 근데 밀 필요가 있을까 싶은데 더 이상 뭐 뭐라 그럴까요? 음, 이 바닥권에서 어, 어, 한 번 더 밀었다라고 그냥 볼 수 있겠죠. 어, 받아먹을 물량을 더 받아먹으려고 그런지 몰라도 한 번 더 밀었고, 뭐 보령제약도 누를 만큼 다 눌러놨다라는 거죠. 이만 삼천 원, 이만 이천팔백 원, 이만 삼천 원 종가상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체크를 해볼 필요 있다. 체, 어, 이탈하지 않는다면 어찌됐든 이만 오천 원은 다시 한번 확인하러 올라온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음, 뭐 또 진원생명과학이나 이런 종목도 다 밀어버렸어요. 버티는 그림이 좀 만들어주다가 오늘 뭐 전체적으로 싹 밀어버리니까 어, 다 같이 밀리는 분위기예요. 그냥 이참에 나도 밀 거야. 그러니까 어, 오늘 흐름 보면요, 월봉을 사월 삼십일날 뽑아냈잖아요. 어, 뽑아내고 나서 이 장대 양봉이 어느 정도 들어선 종목들에 대해서 이 수급이 빠져나가는 그림이 좀 많이 나왔어요. 어, 그게 무슨 소리냐? 일봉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장대 양봉 하나 쫙 뽑아놓고 그리고 나서 거래를 죽이면서 위에서 음봉을 하나 만들어 놓고 이 음봉이 만들고 밑꼬리를 달면 그 다음 달에 어떻게 돼요? 양봉 한번 더 뽑아내죠. 어, 그런 그림을 이 월봉상에 만드는 모습이 좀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지금. 왜? 이게 많이 뽑아놓은 거 위주로 주가를 누르는 자리를 만들어 놓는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죠? 피레치 만들어 놓고 누르는 자리를 지금 현재 만들고 있어요. 그죠? 일봉상에는 많이 빠졌다 싶지만 월봉상에는 그렇게 많이 빠진 게 아니라는 거죠. 왜? 그만큼 많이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오십 퍼센트 이상씩은 올라왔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에 대한 조정은 필수적으로 나올 수 있다. 대신 그 조정을 잘 견뎌낸다면 뭐다? 고점 갱신을 한 번 더 할 수 있는 이 과정 중에 하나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어, 제가 보는 관점은 그래요. 그죠? 음, 아직 자리가 남아있는 것들, 그렇다면 요런 것도 좀 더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고, 대한과학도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우리 바이오도 역시나 마찬가지고요. 일봉상에 많이 쳐 눌렀지만 그래도, 어, 이 월봉상의 기준으로 본다면 조금 더 밀릴 수는 있지만 밑꼬리를 달고 올라오는 그림만 제대로 만들어준다면 한번 위로도 쏠 수 있는 자리다 어, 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뭐 현대바이오는 제가 그냥 별로라고 라고 말씀드렸죠. 무조건 한 번 더 깨고 내려갈 확률이 높다고, 그런 관점인 거고, 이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공매도에도 걸려있는 부분이라 오만 사천 원 부근까지 이 자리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지만 밀고 내려간다면 오만 사천 원 여기까지는 확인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이제 이 자리에서는 어 좀 음, 매수의 관점이 될 수도 있고요. 또 후온스나 오늘 이 스푸트니크 관련된 애들도 다 밀었죠. 결국에는 또 한 차례 여기까지 밀었어요. 휴온스도 요 박스 안에서 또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고, 그럼 한 번 더 민다고 하더라도 여기 이 갭자리 정도만 메꾸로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고, 메꾸고 나면 또 한 차례 올라오는 그림 만들어 줄 거예요. 어, 어찌됐든 얘는 지금 이 그림 자체가 하나의 매집의 그림이에요. 매집의 그림이다. 어, 굳이 고점을 애매하게, 그러니까 우선주처럼 움직인다라는 거죠. 우선주. 이 흥국화재 예전에 한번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흥국화재 정치 테마주로 누구야, 황교안이 어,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 우선주 두 개를 들고 있었거든요. 흥국 얘하고, 어, 얘하고 얘하고 얘는 아직 들고 있어요. 왜? 고점갱실 안에서. 근데 얘는 일단 팔아먹었거든요. 어, 흐름 자체가 요런 흐름이에요. 지금 요런 흐름이에요. 뭐가? 요, 이, 가벼워서 그런지 몰라도 이 휴온스 그리고 휴메딕스 그리고 휴온스글로벌. 어, 그나마 휴온스 글로벌이 조금 더 대장의 기미가 보인다. 왜? 얘는 위로 쏟아내는 부분이거든요. 남들은 옆으로 박스를 친다라는 관점이라면 얘는 위로 좀 쏟아내는 분, 아, 얘는 위로 좀 쏟아내는 분위기. 그죠? 어, 그렇게 되면 얘가 제일 강하다라는 거고, 얘가 대장이란 소리고요. 결론은 그래서 경고 먹었을 수도 있고, 경고 종목이기 때문에 다른 여타 애들이 약간의 대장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 부분이에요. 어, 올라갈 때 조금 더 어, 그런 부분인 거고, 바이넥스는 말씀드린 대로 한번 치고 나서 못, 어, 못 올라서면 한 번 더 누른다 그랬죠? 이만 육천 원 정도까지는 열어둬도 상관은 없는 종목이에요. 한 번은 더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수앱지스도 어, 여기까지 한 번 더 열릴 수 있는 자리예요. 만 칠천오백 원까지는 다시 한번 열어둘 수 있는 자리다.
왜냐면 저점을 한번 만들어 놨기 때문에 확인은 한번 해야 돼요. 어, 이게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저점이 맞는지를 확인하는 차트를 만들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은 더 눌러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바디텍메드도 요 자리까지 밀어버렸죠. 음, 매수 매도가 나왔던 여기 말씀드렸던 요 자리까지 밀었어요. 밑으로 이만 오백 원까지도 열어는 놓을 수는 있다. 하지만 얘는 이제 시작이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싶어요. 얘는 이제 시작이다. 이제 한번 올라왔고 눌렀지만 기존 월봉상의 그림을 봤을 때 얘는 이제 시작이다. 어. 확연히 눌려서 정말 말도 안 되게 밀린다 하더라도 장기 투자의 관점으로 나쁘지 않아 보인다. 어, 저는 그렇게 봐요. 음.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워 담아 볼 수 있다라는 거고, 뭐 랩지노믹스도 오늘 강하게 눌러놨고요. 다시 이 박스 안으로 들어왔죠, 얘는. 그럼 밑으로 이만 천 원 또 열어두고 다시 이 박스권으로 들어온 거예요. 이제 다시 박스권을 벗어나는 그림이 빠르게 나타날수록 또 한번 이 위에 있는 고점을 확인하러 올라온다 어, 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신테카바이오라는 종목도 한 차례 눌렀고, 얘는 음, 일단 만 오천오백 원을 지지를 하는 그림이긴 하지만 밑으로 한 번 더 이 만 오천 원까지는 열어두고 대응하시는 게 안전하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이해되시죠? 어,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볼 거고요. 어차피 뭐 다 밀려서 뭘 보더라도 다 할 말은 많겠지만 그래도 다들 비슷비슷한 흐름일 거다. 어디까지 지금 현재 밀렸고 고점 대비해서 바닥하고 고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밀어놨으면 어, 적당하게 뭐라 그럴까요? 조정을 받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대부분 가 거의 요런 그림을 만들어 놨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거진 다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고점 대비해서 이 폭으로 봤을 때 조정을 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다? 어, 그냥 조정 받을 만큼 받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종목들은. 대신 아직 그렇지 못한 자리에 있는 종목이라면 조금 더 눌릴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어, 바라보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어, 그런 기준으로 종목을 체크하셔도 된다. 그죠? 그래서 케이피엑스 생명과학도 오전 내내 잘 버티다가 오후장 그냥 한 번에 밀어버렸잖아요. 어, 한 번에 밀어버리죠. 칠, 팔 퍼센트를 밀고 싶었다 이거예요. 그냥 아, 버티다가 손절 물량 받아내겠다라는 내용이에요. 다 뭐 그런 그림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 혹여나 어, 공부나 아니면 내가 뭐 종목을 고르는데 어렵다라고 어, 리딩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